일단 여러분들, 근데 역사가 지루하고 따분하면 안 되겠죠. 짧고 굵은 교훈적인 요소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역사를 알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하면서 저희가 이 역사편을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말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 말의 의미가 중요하니까. 민족, 국가 너무 거창한 단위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에도 과거가 있었죠. 하나의 국가가 거쳐온 역사처럼 자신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과정일 텐데요. 후회를 남긴 과거를 계속해서 되풀이하는 그런 바보 같은 저희가 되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까지 저희가 이제 그리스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눴었던 기억이 납니다. 유럽은 여러분 에우로페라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한 여성 이름에서 왔다는 것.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를 우리가 이제 알기 위해서 오늘 이 인문학 토크 주제를 우리가 이제
Six and a half hours later.
고대 그리스와 로마가 가진 의미는 여러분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훌륭하고 찬란한 선진 문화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오늘날 유럽의 문화와 사회 체계의 근간을 줬습니다. 어, 조지 고든 바이런이라는 영국의 십팔 세기의 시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든 유럽인은 그리스인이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유럽이라는 이름의 의미도 거긴 담겨 있을 거고 그리스와 로마를 향한 찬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부흥과 그 쇠퇴의 과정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자, 고대 그리스의 부흥과 쇠퇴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로마라는 나라는 그리스 문명이 꽃피우고 한창 부흥기에 이제 생겨납니다. 어, 우리가 사회 시간에 배웠던 인간이 부를 발견하고 그리고 집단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의 부족 사회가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은 여러분들 귀 딱지 않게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여지는 그 형태는 제각기 달랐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는 오늘날로 말하면 도시 단위의 크기의 각각의 국가들이 서로 같은 민족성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그리스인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또 다른 단위의 국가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들은 아테네인, 자기들은 스파르타인, 자기들은 테베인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아주 좀 신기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는 페르시아라는 큰 동방의 제국이 쳐들어왔을 땐 하나가 됐어요. 서로 다른 도시국가 폴리스를 형성하고 있으면서 함께 모여서 함께 정신을 공유하는 그런 아주 좀 신기한 그런 국가라는 것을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날은 하나의 도시 마을 공동체로 생각할 수 있는 이 폴리스가 여러분 그 이제 형성되고 발달되는 데는 이유가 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 큰 대륙이 느껴집니까? 아니면 섬이 느껴집니까? 도서지방에는 택배비가 더 비쌉니다. 그리고 절대 로켓 배송이 불가능해요. 예, 이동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문명이 꽃피려면요 얼마나 힘이 들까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명이 꽃피는 건 이런 환경을 만났을 때 그들의 반응입니다. 그리스는 빠르게 해상무역을 점령하고 그 일대에 찬란한 문화를 꽃피우는 선두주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저 아시아 쪽으로 가가지고는 엥 하는 이 코끼리도 봤겠죠. 다양한 걸 보면서 그들이 느낀 건 다양한 감정일 거고 그곳에 사는 다양한 사람들의 문화들일 겁니다. 비록 우리랑 많이 이질감이 들고 다른 문화도 있겠지만 그들의 문화를 보면서 아 저런 점은 좋네 라고 하면서 그것을 여러분들 이념으로 채워가는 겁니다. 활발한 무역과 도시 건설을 통해서 힘을 키운 그리스의 두 이제 양대 산맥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두 가지 오늘날 그 이제 정치 제도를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는 민주제. 그리고 스파르타는 뭐예요, 여러분? 지조 있고 강력한 통치자, 위원들. 그들이 함께 이제 정치를 해서 스파르타를 바르게 이끌어 갔을 때 그 밑에 이 이제 백성들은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사, 생각하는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유럽인은 그리스인이다 말한 건 모든 정신을 물려받았다는 거죠. 그 그리스는 개척했고요. 서로 다름을 존중했고 융화시켜서 강력한 대국가를 형성하는데 모든 도시국가들이 하나 됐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요. 시민병, 그리스 말론 호플리테스라는 중장보병이라는 데 있습니다. 시민이 스스로 군사로 자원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리스가 추구한 그 군사 조직은 오늘날 모병제 형태는 아니고 징병제 가깝습니다. 그러나 그 징병제 가깝지만 그들은요, 자발적으로 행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위에 사진 있죠? 이 사진이 여러분 그 우리가 아는 그 영화에서 보는 멋있는 그리스 모양인데요. 여러분 요거를 국가에서 사주느냐? 아닙니다. 자기가 자기를 지킬 저 호신용 그 방패 뭐 방어구 무기를 가져와야 돼요. 이 시민병은 자원에서 모여서 이 자기들의 도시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모인 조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현한 거죠. 자, 이 시민병을 잘 기억해 두세요. 왜냐하면 여러분 요게 로마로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가 여러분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단 말 있잖아요. 그것처럼 수많은 도시국가가 존재하는 곳은요, 힘이 모이기 어려워요, 오히려. 그런데 그들은 그걸 힘을 모으기 위한 하나의 의외의 문화를 갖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올림픽 문화는 바로 고대 그리스가 만든 찬란한 문화 중 하나입니다. 사 년마다 열리는 올림픽이 있, 있을 때는 그리스 국가들이요, 싸움을 멈추고 평화를 유지했다는 거예요. 야, 저는 사실 이런 고대 그리스의 문화에 대해서 조사하면서 상당히 와, 이게 삼천 년 전 문화가 맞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떤 좀 놀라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여러분 그리스가 쇠퇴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들이 힘을 가질 수 있었던 거는 다양한 이념이 존재하는 도시국가이면서도 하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쇠퇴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서로 약간 으르렁거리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진짜 잡아 찢어 죽이는 수준인 거죠. 그게 펠로폰네소스 전쟁인데 이 전쟁이 생기는 근간이 여러분 너무 그리스가 잘 살아섭니다. 그 아테네가 무역을 주관하고 그리스의 전체의 풍요로움을 전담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러니까 뭐가 생깁니까? 질투하고 시기하는 입장들이 생기는 겁니다. 코린토스라는 곳과 아테네가 서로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코린토스가 어디를 의지하겠습니까? 스파르타를 끌어들인 겁니다. 좀 흐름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스파르타가 근데 이 전쟁 승리해요. 그리스의 입장에서는요, 퇴보의 길을 걷게 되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그 과두제가 이제 그리스 전체 영향을 미치기 시작해요. 옛날에는 스파르타의 특색이었는데 이젠 그리스 전체를 이끄는 하나의 주체적인 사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그 스파르타의 그 승리로 인해서 그리스에 생긴 결과는 이렇습니다. 국력이 약화됩니다. 계속 소모전이 벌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건 자기들 국가 내에서 싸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내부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네, 이게 상당히 그래서 그리스 입장에서 아쉬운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이 뒤로 그리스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 와중에 커가는 한 나라가 있었으니 로마입니다.